여기서 안 좋은 점이 있어요. 바로 근접해서 때려야 해요. 아니, 근접 말고 이렇게요. 이렇게 맞을 수도 있잖아. 맞을 수도 있는데, 아, 안 돼, 안 돼. 맞을 수도 있는데 왜 근접을 해야 하지? 그래서 새로운 게임을 준비했어요. 새로운 게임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점프해서 먹는 건, 점프해서 공격하는 건 어떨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로블록스 게임입니다. 야! 아, 네. 돌아왔네요. 야, 여기가 제가 말한 점프로 모든 걸 평정하는 세계고요. 제가 좀 해놨어요. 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레벨도 엄청 올려놨어요. 5레벨, 5레벨. 5레벨, 5레벨. 자, 이렇게 가까이 가고, 어차피 뭐 유명인들이 할 수 있는 건 다 알 것 같아요. 누가 님이라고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이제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 어!
딴게.
살았다. 아니, 누구세요? 아, 너무 많이 맞아요. 야, 니, 야, 적당히. 아니, 됐다.
아, 내 건데.
네. 왜요? 저.
얘다. 제일 쉬운. 아,
와봐. 형. 뭐.
콧물.
아, 나 찾긴 찾았었는데 그걸 예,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내 친구한테 찾았는데 친구한테 알려주려고 했는데 못 알려줘가지고 그 트라우마가 또 그럴까봐 친구한테 화낼까봐. 친구 미안해. 진짜로 미안해. 다음부턴 그러지 않을게. 그러도록 열심히 할게. 아, 아무튼 잘하고 계시죠? 여기 아니었으니까 여기였나?
근데 그것보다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거기가?
안 돼.
지금 4레벨 먹으러 가는 중이야. 아, 여긴 맞네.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여기 아닌가? 아닌가 보네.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왜 안 되는 건 모르겠지만 안 돼, 아무튼. 이거 먹을 거야, 나는.
여기 주위였나?
오케이.
야, 덤벼. 피 반밖에 없지만. 야, 진짜 엔더맨이구나, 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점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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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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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응?
응. 응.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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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나갑니다. 지나갈게요. 안녕.
망 또 왜 이리 웅장이.
저 피 남았어요.
참!
죽었어요.
아, 잠깐만. 아, 피 반 역시 안 되나? 우와! 와, 잠깐만. 너무 무서워. 아, 왜, 여기인가요? 아, 잠깐만. 한 번 맞으면 죽는다. 아, 아! 아! 야, 비가 아직도 왜 이리 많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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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야, 근접전으로 싸우자, 친구야. 친구야, 그냥 근접전으로 싸우면 좋을 것 같은데. 응.
레벨 걸렸어. 나.
잠깐만요!
하는 대로 가면 더 좋을 것 같아.
아! 어! 아, 잠깐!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어! 잡았어!
근접전이 더 좋을 것 같아.
잡았다! 저 꼴 보기도 싫은 엔더맨.
완전 하나.
순간이동 왜 이렇게 많이 해? 와, 잠깐만. 와, 재생성.
어? 재생성.
도와 두려워.
우와, 안녕.
야, 그건 뭐지, 여긴? 여긴 뭐 하는데요?
이건 뭐지?
얘는 어떻게, 나 얘 넣고 싶은데.
뭔가, 오, 뭐야. 다시 가야겠다.
어딘데요?
4레벨 정도. 아, 잠깐만. 야, 엔더맨도 이긴 날 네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땡땡. 이 수도
1레벨밖에 안 되는 네가
이길 수도 있어.
한 대도 안 맞고 깨면 되지.
근데 왜 내가 왜 맞았다고?
근데 한 대도 안 맞고 있다고 한다. 지금! 야, 지팡이가 안 좋은, 뭐 봐봐. 한 대도 안 맞았네. 이참에 활로 바뀔까? 아니야. 야, 꿀벌!
걸걸.
오래. 어? 죄송합니다. 아저씨, 상대를 잘못 골랐어요. 아저씨, 상대를 잘못 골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못 모르고 죄송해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죄송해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형.
피가 이게 말이 되냐?
피가 이게 말이 되냐?
저 사람 데미지는 또 말이 되냐?
어! 총!
응?
예. 총, 보안가.
나 한번 해봐.
여기로 오세요.
몇 레벨인데, 거기?
시작 지점.
그냥 한번 해봐.
아, 야, 시작 지점 와봐. 이 스폰 지점.
잠깐만. 이미 했어. 어? 좋은데?
빨리. 자, 얘 몇 대 죽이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오, 이겼다.
다섯 대,
갈게.
여섯 대, 잠깐만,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
형아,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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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슬라임 몇 대 때려잡냐 한번 해봐.
슬라임.
8대. 난 8대.
9대.
니 9대?
아니.
자,
한다.
8대, 8대.
한 대. 아, 두 대. 아, 세 대. 아, 네 대. 아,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 열 대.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 탄창 먹고 총을 쏘야 돼.
응. 야, 야, 죽였고. 잠깐만. 하고. 이게 더
근데 이건 탄창 먹고 총을 쏘야 돼. 처음엔 할 수 있지만.
좀. 이 자전거, 뭐, 나의 자전거를 벗어날 수 없다냐?
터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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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피. 어, 예.
야, 잠깐만. 가시 범벅. 진짜 가시 범벅해줄까나. 아, 여러분, 왜 제가 이거 한다고 생각하죠? 맞습니다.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더 이상 할 게 없어서 지금 뭐 할지 고민 중이다가 이거를 발견했어요. 뭐 구독자 별로 없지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구독자가 별로 없지만 왜 두 번 말해? 마지막으로 구독자가 별로 없지만 재밌게 보신 영상이 있다면은 그 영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발 좀요. 네, 그러면은 안녕.